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주일 잘 지내셨죠? 오늘 목사님도 오늘 하루 종일 주일 보내고 6시에 이제 퇴근해서 와서 또 이것저것 정리하고 지금 이제 여러분에게 이제 은혜 주려고 녹음하려고 앉았습니다. 오늘 간증 제목은 술 때문에 죽은 남편의 제목을 붙여봤거든요. 이 사연은 252번 우리 구독자 우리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편이 술 때문에 죽고 너무너무 힘들고 괴롭고 외롭고 슬프고 이랬을 때에 우리 우연치 않게 산마루무지개를 채널을 통해서 많은 위로를 받았고 많은 힘을 얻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제 상담 들어오셨다고 하셨거든요. 토요일 날 대면 상담 오셨다고 하는데 너무너무 목사님 간증과 설교에 많은 힘을 얻었다고 그러면서 뭐 문제가 있어서 온 게 아니라 목사님 뵈려고 왔다고 그러면서 첫 차 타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반갑게 정말 맞이했는데요. 너무나 이 집사님은 사랑이 많고 신앙이 너무 뜨겁고 굉장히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온유와 겸손, 사랑을 다 갖춘 분이더라고요. 근데 남편이 자녀는 하나도 없는데 혼자 남편이 죽고 나니까 혼자잖아요. 얼마나 외롭고 슬프겠어요. 남편을 너무너무 사랑했고 남편도 너무나 너무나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아내를 많이 사랑했더라고요. 근데 남편이 그 술 때문에 술을 끊지 못해가지고 술 때문에 죽었는데 그 사연을 얘기하는데 너무나 끔찍하더라고요. 남편이 술 먹고 너무 힘들어하고 본인이 끊고 싶어도 그게 자제가 안 되고 끊을 수 없는 그런 의지가 약하고 술귀신이 안 나가니까 굉장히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목사님한테 이제 우리 남편 좀 기도 좀 해달라고 그랬더니 목사님이 거절해드려요. 나는 그런 한 힘이 없다고 이런 거를 이제 그런 안수해줄 그런 능력이 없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거기에 많은 상처를 받았고 남편이 너무나 본인 자신도 술을 끊고 싶어 하는데 의지가 안 되니까 계속해서 이제 술을 먹고 막 이랬나 봐요. 그러니까 뭐 속도 안 좋고 뭐 몸이 안 좋았겠죠. 그래서 내시경을 했는데 의사가 하는 말이 또 우리 구독자도 이제 남편 때문에 가서 이제 내시경을 봤는데요. 너무너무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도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지금 뱀이 이렇게 뱀이 허물을 벗고 지나간 것처럼 꼭 그렇다고 지금 엑스레이 저기 내시경 촬영을 했는데요. 위에 뱀이 허물을 벗어놓고 간 그 뱀 자국이 있다고 그러더래요.
그거를 보고 이 촬영한 것을 내시경을 본인도 저희 부인도 봤는데 52번 우리 252번 구독자도 봤는데요. 너무 자기도 깜짝 놀랐다고 그러더라고요. 어쩌면 이럴 수가 있을까. 어떻게 그 내시경 했는데 어떻게 위에 뱀이 허물 벗고 지나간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 의사 선생님도 이거는 완전히 뱀이 허물 벗고 지나간 자국같이 이렇게 나왔다고, 신기한 일이라고 그러더래요. 이게 이 술마귀가 이게 흔적을 이게 촬영했는데도 내시경했는데 그게 나왔는 것 같아요. 흔적이 보인 것 같아요. 이것뿐만 아니라 술을 먹고 이게 힘이 없고 길가에 가다가도 막 이게 넘어져 가지고 이렇게 옆에 있으면은 막 귀신이 막 이렇게 공격을 해나 봐요. 그러면 왜 이랬어요? 왜 이랬어요? 그러면서 부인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자기 부인이 온다, 데리러 올 거라고 왜 이랬어요? 이러면서 뭔가 이렇게 자기 눈에 뭐가 이렇게 보이나 봐요. 막 그러는데 가서 가보면은 세상에 얼굴을 아주 선연히 이게 사람이 꼬집어 놓은 것처럼 얼굴을 다 꼬집어 놓은 것처럼 그렇게 얼굴이 꼬집혀 있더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누가 뭐 술 먹은 사람을 꼬집어 놨겠어요? 마귀가 이 귀신이 저번에도 그랬잖아요. 귀신에게 맞아 죽은 이모에 대해서 내보냈죠. 그리고 귀신에게 맞은 그 우리 구독자 몸이 귀신한테 맞아가지고 몸이 시퍼래졌었다고요. 근데 여기도 이 남편이 세상에 얼굴이 다 이 귀신이 꼬집어 놔가지고 세상에 완전히 아주 얼굴을 파편 맞은 것처럼 그랬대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뭐 옆에 이렇게 했는데도 거기에 무슨 뭐 병이 깨졌거나 뭐 다칠 물건이 없는데 얼굴을 사람이 이렇게 아주 손톱 자국으로 꼬집어 놓은 것처럼 그렇게 아주 얼굴을 그렇게 꼬집어 놨더래요. 그래서 너무나 너무나 남편이 불쌍하고 가여워서 막 그냥 기도하고 막 그랬는데 남편이 하루는 이게 그 이 위에서 뭐 대동맥인가 뭐 어디서 그 피가 출혈이 돼가지고 목에 기도를 막아가지고 남편이 그 자기가 피가 올라오니까 119에 신고해 놓고서는 죽었다는 거예요. 가보니까 경찰이랑 119 들어간다 보니까는 세상에 피를 토해가지고 거기에 피가 이 심줄이 터져가지고 그냥 목에서 막 피가 올려가지고 목에 걸려가지고 피가 고여가지고 그냥 그대로 돌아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불쌍하게 이게 술을 끊지 못하고 술 때문에 남편이 그렇게 귀신에게 시달렸고 그렇게 내시경 검사했는데 그렇게 뱀이 허물을 벗어놓고 지나간 것 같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러면서 그 마귀의 흔적을 그게 찍혔다는 거예요. 얼굴도 그렇게 꼬집어 놓고. 그래서 너무너무 그냥 남편이 사람이 착하고 좋은데 이렇게 술귀신에게 사로잡혀가지고 이렇게 죽었는데 어떻게 하면. 근데 이게 그 전에도 술을 먹었어도 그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은 굉장히 뜨거웠고 굉장히 사람은 착했는데 그 술귀신에게 이기지 못해가지고 그 자기의 정말 육신이 힘을 못 쓰고 이렇게 만약에 이게 출혈이 돼가지고 돌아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괴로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도 남편 죽고도 기도도 많이 했고 또 남편 죽고 너무나 외로워가지고 견딜 수 없이 막 이렇게 힘들어서 방황하고 막 고통스러웠다고 그러더라고요. 남편 장례 치르고 나서. 그런데 이제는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안정감을 잡아가지고 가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왜 안 그러겠어요. 이 세상에 아무도 없고 남편만 의지하고 살다가 남편 하늘나라에 보내고 혼자 남은 생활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데도 자기가 자기를 책임지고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서도 정말 너무나 저 요양보호사로 자격증이 있어서 일을 가려고 했는데 남편 생각이 나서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더래요. 너무 가슴이 답답하고 막 사람들을 그 환자들을 대할 때 너무나 힘들었고 괴로워서 거기는 일을 할 수가 없어서 청소하는 데로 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안 하던 일을 청소를 하니까 몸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힘들다고 생각하니까 더 힘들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지금 이렇게 일을 하면서 혼자 자신을 책임지면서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러면서도 또 복음적인 마음을 갖고 불쌍한 사람에게도 돕기도 하고 또 중보기도도 하기도 하고 위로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남을 사랑하는 마음과 섬기는 마음이 그렇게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영적으로 그렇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그래서 너무나 너무나 정말 새벽 차 타고 저를 만나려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첫 차 타고 오시겠다 그래가지고 일찍 도착을 하셨더라고요, 우리 교회에. 그래서 정말 그냥 빈속으로 왔다가 또 알바 가야 점심 먹고 가라 그랬더니 알바 가야 된다 그러면서 상담 끝나고 그냥 아무것도 드시지 않고 그냥 돌아가셨는데 너무너무 마음이 가엽고 착한 분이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따뜻한 분이고 정말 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정말 은혜를 많이 받은 그런 우리 구독자분인데요. 이렇게 정말 둘이 살다가 남편이 하늘나라 가고 혼자 남은 그 생활을 살아가야 하는 그 시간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하는 그런 마음을 품고 그래도 또 하루하루 버티면서 일하면서 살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도 사명을 요구하시더라고요. 10년 기도 받았는데 외로운 자에게 손잡아주고 외로운 자에게 마음을 보다듬어 안아주고, 제가 기억하기는 그렇게 10년 기도가 나왔어요. 외로운 자에게 손잡아주고 외로운 자의 마음을 보다듬어 안아줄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은밀하게 빛이 없는 곳에 빛의 역할을 하라고 이렇게 기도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받으면서 많이 눈물 흘리면서 많이 우셨는데요. 정말 얼마나 하나님께서 그 외로운 마음, 또 고독한 마음, 슬픈 마음, 또 남편의 죽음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여러 가지 복잡한 심리 속에서도 다시 한번 인생을 그래도 살아야 되겠다는 의지로 하루하루 버티면서 일하시는 우리 구독자, 우리 정말 252번 정말 너무나 대견하고 어떻게 표현을 위로를 해야 될지 정말 이 사연 속에서도 마음이 멍클했는데 그래도 견디려고 씩씩하려고 애쓰는 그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이 잡아주시겠다, 은혜로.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겠다, 은혜로. 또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겠다, 은혜로. 또 하나님의 길을 인도해 주시겠다, 은혜로. 이런 생각이 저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나는 불행하지 않아, 나는 불행하지 않아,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불행이라 하는 것은 예고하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착한 사람도 술마귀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그거를 절제력이 없고 힘이 없어서 술마귀를 이기지 못하고 끝내는 육신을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마지막 끝을 봤는데요. 여러분, 이 간증을 들으면서 아직까지 술 못 끊고 계시는 분들, 술 중독에 계신 분들은요, 마귀는 끝장을 봅니다. 끝장을 보기 때문에 여러분, 술 아직 끊지 못하는 사람 이 간증을 듣고요, 정말 그러다가는 이렇게 우리 구독자 남편처럼 술 때문에 죽을 수 있거든요. 술 때문에 죽을 수 있기 때문에 한 잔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세 잔 되고, 세 잔이 한 병 되고, 한 병이 두 병 되고, 두 병이 세 병 되고, 그 다음에 네 병 되고 다섯 병 되다 보면 죽습니다. 술이 술 먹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한 잔쯤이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또 그 이튿날 한 잔이 독소가 쌓이고, 그 다음날 또 독소가 또 쌓이고, 또 뭐 계속해서 먹으니까 이 술에 독소가 쌓여서 모든 것이 장기가 이게 이게 독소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녹아내린다 그러잖아요. 알코올은 장기를 녹게 합니다. 위를 녹게 하고요. 장을 녹게 해요. 알코올이 들어가면. 여러분 소주 온도가 몇 도인지 아시죠? 저는 모르겠어요. 소주 온도가 몇 도인지, 맥주 온도가 몇 도인지, 알코올 온도가 몇 도인지 여러분 술 안 먹는 사람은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 악한 그 독이 우리에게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그 모든 장기가 녹아내립니다. 녹아내려요. 그래서 장기가 녹아내리고 간이 망가질 정도로 이렇게 오면은 얼마나 그게 독해겠어요. 그래서 간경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이 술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저도 남편 술 끊기 위해서 단식을 몇 번을 했는지 몰라요. 아주 이를 악물고 그냥 내가 이 술 귀신을 이겨내리라, 아주 그냥 쫓아내리라 하고 정말 금식도 단식을 여름에 단식을 하는데요. 어떻게 이 목마름을 이길까 해가지고 기도원에 가가지고 그 원장님이 가르쳐 주더라고요. 옷 입은 채로 저 계곡에 가서 앉아 있으래요. 거기 가서 앉아서 나무 밑에 그늘에 거기 가서 옷 입은 채로 앉아 있어서 단식을 하니까 거기서 물속에서 기도를 하라 그랬더라고요. 여름에 단식을 하는데 덥기는 하고 목은 마르고 막 죽을 것 같아요, 저도. 근데 남편 술을 안 끊으면은 저도 남편이 죽겠다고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상담 갔을 때 그 기도원 원장님이 그랬어요. 당신의 기도를 통해서 남편을 살릴 수 있고 죽을 수 있다고. 그 소리를 들으니까 내가 여기서 이기지 못하면 남편 죽겠구나 해가지고 단식을 하는데요. 여름에 단식을 제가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옷 입은 채로 가서 물에 가서 앉아서 금식을 한 거야. 정말 우리 남편 제가 그렇게 금식한지도 몰라요. 그래서 홍천 뭐 기도원에 가가지고 그렇게 계곡에 앉아가지고 금식을 하고 이러고 그랬는데요. 정말 3일을 이겨내는데요. 물 한 모금 안 먹고 이겨내는데요. 내가 지금 생각해도 내가 독중이었나? <laughs> 어떻게 그렇게 그거를 해냈지? 이럴 정도로 지금 나 자신이 대견한 거야. 그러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셨는지 그 술 귀신을 남편이 술 먹고 와서 자는 데다가 내가 그냥 배를 대고 기도하고 눈을 넣고 그냥 술 취해서 자는 거기다 대고 기도를 하는데 영안이 열리면서 환상이 열리면서 그 술 귀신이 보이는데요. 여자 귀신들이, 술 귀신 여자 귀신들이 이 뱃속에서 들어가는 귀신들이 막 그냥 깔깔대면서 웃는 음성까지 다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라고 그냥 막 일곱 귀신이 술 귀신 나가라고 그냥 막 남편은 술 취해가지고 우리 장로님도 그때 술 장로님 집사 성도 되기 전에 이제 예수 영접하기 전에 제가 먼저 예수님 영접했잖아요. 남편은 안 믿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거를 그냥 얼마나 그냥 금식하고 와가지고 그냥 붙들고 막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한 방에 나가게 해주셨나 봐요. 그 후로 술과 담배를 한꺼번에 다 끊었어요. 그리고 지금 날까지 여태까지 지금 그때 남편이 40살에 술을 끊었는데요. 제 남편이 지금 70 한 지금 5세인가 지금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정말 내가 그때 남편을 위해서 목숨을 걸지 않았더라면 이 구독자 우리 성도님도 우리 권사님도 이게 정말 252번도 얼마나 노력하고 기도를 많이 했겠어요. 저도 이걸 보니까 끔찍하더라고요. 정말 남편, 그래서 남편 친구분들이 술 좋아하는 친구들이 다 죽었어요. 우리 장로님하고 술 안 먹는 친구 하나하고 둘밖에 없어요. 둘밖에 없어요. 다 돌아가셨어요. 술 먹는 친구들이 다 돌아가셨고 친구가 없어요. 그래서 술 안 드신 분만 지금 이제 그분만 이제 살아계시고, 또 예수 믿은 분 이제 우리 남편이 전도해가지고 이제 천안에서 지금 계신 분, 우리 이제 거기 이제 안수 집사분 허리 저한테 안수 받고 나셔서 지금 저에게 구독하시고 시청하시는 분이거든요. 남편, 우리 장로님 남편 친구분인데, 그분하고, 그리고 친구들이 없어요. 다 술 때문에 다 돌아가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정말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 남편 술 때문에 죽고, 또 많은 사람들이 술 때문에 죽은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정말 지금도 자녀들이 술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또 남편들이 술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형제들이 술을 끊지 못하고, 요새는 젊은 아가씨들이 술에 중독이 된 사람이 많거든요. 담배 중독이 되고. 근데 결국은 아가씨 때 담배 많이 피우고 술 먹고 그러면은요, 결혼해서 아기를 낳으면 기형아를 낳게 돼 있어요. 기형아. 그래서 절대로 이 구독하고 우리 산마루무지개에 들어온 신분들은 이거를 간증을 들은다면 술과 담배를 끊어야 돼요. 그래야지 건강하게 인생을 살다가 장수하다가 하나님 나라 가죠. 정말 어느 날 순간에 한 방에 우리의 생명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요것쯤이야 요거 먹는다고 죽어? 마귀는 그런 마음을 줍니다. 요거 먹는다고 내가 중독이 돼? 그런 마음을 마귀는 줍니다. 절대 중독됩니다. 그리고 술 때문에 죽습니다. 술 때문에 인생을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삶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의 삶을 맞이합니다. 마지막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런 간증을 통해서 아직도 술 때문에 중독에 빠진 분들은 결단하고 결심하고 또 기도하고 또 안 되면 금식해서라도 술 귀신을 내쫓고 건강하게 맑은 영으로 맑은 마음으로 맑은 정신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술 때문에 아직도 방황하고 헤매고 있습니다. 주여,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술을 끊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영혼 속에 마음 속에 육체 속에 술 귀신이 일곱 길로 떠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